지갑을 열 준비 되셨나요? 이번 주 스팀 할인 정보 완벽히 정리해왔습니다. 놓치면 두고두고 아쉬울 게임들부터 숨겨진 보석 같은 타이틀까지 오늘 소개해드리는 목록만 잘 참고하시면 여러분의 스팀 라이브러리가 두 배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디아블로포가 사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지옥은 다시 열렸고 밤샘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더 어두워진 분위기, 역대급 그래픽, 그리고 화려한 액션으로 진짜 hack and slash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직업과 자유도 높은 스킬 트리 덕분에 자기만의 독특한 캐릭터 build를 만드는 재미가 엄청나고 open world에서 펼쳐지는 보스전과 world 이벤트도 지루할 틈 없이 플레이를 꽉 채워줍니다. 하지만 메인 스토리 이후 endgame 콘텐츠가 반복적이라 장기 플레이 시 피로감이 느껴지고 시즌 콘텐츠도 살짝 동기부여가 부족한 건 아쉽습니다. 그래도 역시 때리고 죽이고 farming하는 원초적 쾌감 하나만큼은 여전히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지옥문은 아직 열려있어요.
Seven Days to Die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좀비 아포칼립스에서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생존, 건설, 좀비가 완벽히 어우러진 샌드박스 스타일의 open world 서바이벌입니다. 기지 건설부터 텃밭 농사, 제작과 탐험까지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게 갖춰져 있어 할 일은 무궁무진하고 몰입도는 엄청납니다. 칠 일마다 대규모 좀비 wave가 찾아오는 Blood Moon 이벤트는 긴장감 폭발. 친구들과 멀티로 하면 비명과 웃음이 동시에 터집니다. 하지만 게임이 워낙 오랜 early access 상태라 그래픽과 모션이 다소 투박하고 버그나 최적화 문제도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혼자보단 친구랑 하세요.
외로우면 더 무섭거든요. DREDGE가 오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낚시 게임이라고 우습게 보다가 진짜 제대로 낚였습니다. 언뜻 평화로운 낚시 게임 같지만 사실은 바닷속 어둡고 기괴한 미스터리를 파헤치는 러브크래프트풍 심해 어드벤처입니다. 낮에는 물고기를 잡고 돈을 벌고 밤에는 안개 속 정체불명의 존재들과 마주하는데 분위기가 진짜 오싹하면서도 묘하게 매력적입니다. 특히 스토리 진행과 장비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 깊은 심해로 들어가며 더욱 기묘한 진실을 마주하는 순간마다 소름 돋는 재미가 터집니다. 하지만 게임 진행이 다소 반복적이라 후반부에는 살짝 지루함이 찾아오고 일부 퀘스트와 스토리가 모호하게 끝나서 약간 찝찝함이 남는 건 아쉽습니다.
밤낚시할 땐 주의하세요. 누가 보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Stray가 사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고양이 시점에서 바라본 사이버펑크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작고 귀여운 길고양이가 되어 네온사인 빛나는 미지의 도시를 탐험하는 어드벤처입니다. 고양이 특유의 움직임과 행동을 완벽하게 재현해 높은 곳 오르기와 물건 떨어뜨리기, 골목 탐험하기 같은 사소한 행동들 하나하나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스토리도 감동적이고 사이버펑크풍의 도시 연출은 감탄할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퍼즐과 스토리, 그리고 귀여움까지 삼박자가 딱 맞아떨어지는 게임이지만 아쉬운 건 플레이 시간이 짧다는 점. 콘텐츠도 많지 않아 엔딩 이후 허전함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몰입하면 현실의 고양이도 키우고 싶어질 수 있어요.
Aliens: Dark Descent가 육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팀 전체를 죽음으로 이끈다. 에이리언 세계관을 전략적 시점으로 풀어낸 top-down 전략 슈팅 게임입니다. 마린 부대를 지휘하며 폐쇄된 시설을 탐험하고 압도적으로 몰려오는 에일리언들을 상대해야 하는데 긴장감이 장난 아닙니다. 한정된 자원, 영구적인 부상, 그리고 사망 시스템 때문에 매 순간이 손에 땀을 쥐는 전투가 됩니다. 하지만 미션 구성이 반복적이고 일부 상황에서 에이아이가 답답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 게임의 템포가 종종 흐트러지는 건 아쉽습니다.
부대원들한테 애정을 주지 마세요. 어차피 오래 못 갑니다.
Old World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이건 단순한 문명 게임이 아닙니다. 왕조를 세우고 가문을 이어가며 역사를 만들어가는 새로운 스타일의 턴제 시뮬레이션입니다. 왕족의 후계자를 키우고 결혼시키며 복잡한 정치적 역학과 가족 드라마가 어우러 있고 특히 리더마다 제한된 행동력을 가진 오더 시스템 덕분에 매 턴마다 전략적 고민과 긴장감이 넘치고 역사적 사건이나 딜레마를 해결할 때마다 실제 왕이 된 듯한 몰입감이 엄청납니다. 하지만 초보자에겐 진입장벽이 꽤 높고 시스템이 복잡하다 보니 한번 플레이 타임이 지나치게 길고 피곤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가끔 가족들이 왕국보다 더 큰 골칫거리입니다.
엘드리치 서바이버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정신줄 꽉 잡아야 됩니다. 엘드리치 서바이버는 러브크래프트식 공포를 로그라이크와 생존 액션으로 섞어 독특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기괴한 몬스터들이 쉴 틈 없이 몰려오고 플레이어는 각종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맞서 싸우며 살아남아야 하는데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몰려오는 압박감과 중독성입니다. 특히 무기와 스킬 조합이 다양해서 새로운 전략과 빌드를 짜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비주얼과 분위기도 어둡고 기괴한 컨셉을 잘 살렸습니다. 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패턴과 플레이 루틴이 반복돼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그래픽이나 연출이 다소 단순해서 아쉬운 면도 있습니다.
광기에 빠지지 않게 가끔 쉬면서 하세요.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 투가 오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때리고 던지고 날리고 상큼하게 패는 맛 제대로 살린 액션 게임이 돌아왔습니다. 전작보다 더 강력해진 액션, 다양해진 캐릭터와 화려한 콤보로 고전 벨트 스크롤 액션의 맛을 제대로 살렸습니다. 픽셀 아트는 더 귀여워졌고 캐릭터 개성 넘치는 연출과 대사 덕분에 병맛과 액션의 황금 밸런스가 절묘합니다. 친구와 함께 즐기는 협동 플레이는 웃음 터지는 엉망진창 난장판 그 잡채. 때리는 맛, 보는 맛 모두 완벽합니다. 하지만 초중반 이후 액션이 다소 반복적으로 느껴지고 일부 보스전 난이도 밸런스가 들쭉날쭉해 흐름이 끊기는 아쉬움은 살짝 있습니다.
친구랑 하면 우정에 균열이 올 수도 있습니다.
Neon White가 팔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화려한 액션과 카드 기반 시스템이 결합된 독특하고 빠른 페이스의 일 인칭 액션 플랫포머입니다. 총과 능력이 카드로 표현돼 달리면서 카드를 전략적으로 사용하고 스테이지마다 빠르게 클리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속도감과 리듬감, 그리고 화려한 액션이 최고 수준입니다. 또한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비주얼과 매력적인 캐릭터, 센스 넘치는 사운드 트랙까지 더해져 플레이하는 내내 귀와 눈이 즐거운 게임입니다. 하지만 스토리가 가끔 뜬금없고 대사와 캐릭터가 호불호가 크게 갈릴 수 있어 몰입감을 깨기도 합니다. 또한 빠른 페이스 탓에 피로감이 빨리 쌓이는 건 아쉽습니다.
너무 빠르게 달리다간 손가락이 꼬일지도 몰라요.
Nunholy가 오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수녀가 이렇게 무서울 일인가요? 기괴한 종교적 상징과 초자연적인 공포가 결합된 로그라이크입니다. 뱀파이어들이 활개치는 세계, 각자의 이야기를 가진 수녀들이 헌터 길드에 도착했습니다. 플레이어는 뱀파이어를 퇴치할 때마다 그 힘을 흡수할 수도, 판매하여 장비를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뱀파이어의 힘을 빌릴지 인간의 힘만을 이용하여 싸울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는 공포 연출이 긴장을 끝없이 끌어올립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는 무난하게 할만하지만 전투맵이 쓸데없이 넓은 느낌에 적들의 스폰은 느려서 중간중간 템포가 끊어지는 건 아쉽습니다.
십자가만 믿고 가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스팀 할인 게임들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의 스팀 라이브러리가 이제 훨씬 풍성해졌을 거라 믿습니다. 할인 끝나기 전에 꼭 구입하셔서 최고의 게임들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 때마다 행복이 가득 차오르길 바라며 다음에도 알찬 게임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세요.